역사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한국사 전문가 미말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도 배워볼 건 뭘까요? 일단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강의에 앞서서 요 밑에 보이시는 링크 있죠? 요 링크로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카카오톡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 링크. 제가 설명한 거 댓글에도 많이 많이 남겨둘 테니까 그래 들어오시면 네, 미말친 팬 그런 팬, 네, 팬 할 수 있습니다. 네, 팬으로 채팅 가능하시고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 공지 같은 경우는 네, 댓글로 남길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해볼 역사는 뭐냐? 우리는 한국사도 했죠. 세계사도 했죠. 여러 가지 강의 올렸고 여러분들은 그에 따라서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강의가 뭐냐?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아주 생소할 겁니다. 저에게도 많이 많이 생소했어요. 손자병법에 대해서 말해볼 건데, 손자병법 어디서 뭔가 들어본 것 같죠? 되게 좀 중국적이고 뭔가 좀 복잡할 것 같죠? 네, 복잡합니다. 괜찮아요. 저랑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돼요. 제 얘기 듣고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손자병법 마스터.
뭔 개소!
자, 오늘은 기초니까 오늘 그냥 스토리 손자병법 안에 있는 내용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자병법 들려주는 남자 미말친 지금 시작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손자 빼고는 나머지는 다 허구의 인물이라는 점 감안하시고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옛날에 오나라가 있었어요. 중국에서 오나라가 있었는데 이 오나라의 왕이 누구였냐? 합려. 이름 참 특이하죠. 합려가 있었어요. 합려한테 신하가 있었단 말이에요. 오자서라는 신하가 합려한테 저기 폐하, 우리나라가 오나라가 더 잘 되려면은 우리나라에는 꼭 필요한 충신 한 명이 있습니다. 해서 합려가 누구냐 물어봤더니 그게 누구냐? 바로 손자입니다. 손자는 손자병법을 썼잖아요. 그래서 합려가 그 손자병법을 읽어봤거든요. 손자병법이 뭐냐? 군대를 잘 만드는 법, 군대의 형태를 잘 보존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나라를 애국심을 길러주는 그런 이론을 자기가 썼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거를 보고 합려가 그러면은 손자를 부르죠. 그래서 네가 쓴 그 이론이 맞는지 실험을 해봐라 해서 손자가 오케이 해서 합려가 내가 뭐 해줄고 했더니 손자가 궁녀 180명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궁녀로도 군대를 만들 수 있니? 했더니 오케이 해서 180명을 줍니다. 궁녀. 근데 여기에는 180명에는 합려 이 왕이 되게 좋아했던 그런 궁녀가 있었단 말이에요. 되게 애지중지하던 그런 궁녀도 포함이 돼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180명을 줍니다. 그래서 손자가 이제 이 180명을 훈련을 시키는데 180명이니까 90이랑 90 나누고, 그 다음에 여기서 대장 한 명 뽑고, 여기 청, 여기는 홍이야. 그래서 대장 한 명씩 딱 뽑았어. 그 다음에 손자가 얘들한테 자, 이렇게 북소리 하면은 요런 형태로 니들이 취해야 된다라고 훈련할 거를 얘기를 해주고, 요 대장은 그거 듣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고 90명한테 그걸 다시 얘기를 해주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요런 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이렇게 좀 훈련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약속의 날이 왔습니다. 약속의 날이 왔는데 이제 왕 같은 경우는 아, 이제 훈련이 다 되어 있겠구나라고 하고 180명의 궁녀들을 보러 갔죠. 자, 그래서 이제 또 궁녀 손자는 딱 있다가 궁녀 대장 다시 2명 부릅니다. 그리고 불러서 뭐라 하느냐. 첫 번째 북소리 날 때는 니들이 훈련을 해라 이렇게 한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 두 번째 날 때는 전쟁을 해라. 전쟁. <gasps> 뭐라고? 청팀이랑 홍팀 나눠서 그 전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케이. 만약에 니들 중에 한 명이라도 안 한다 그럼 니들은 엄벌에 처한다라고 대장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대장 무섭잖아. 얘들이 내 그 90명이 일 안 하면 나 죽는 거야 이렇게 하고 빨리 좀 하라고 해서 이제 북을 더 울립니다. 근데 그 여자애들이 뭐라고 하느냐? 너 되게 예쁘다. 아, 넌 되게 못생겼어. 응, 자기소개. 이런 식으로 자기들을 지금 갑옷 입고 있는 자기들 막 웃고 있단 말이에요. 북이 쳤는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훈련이 허술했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 손자가 참다 참다 못해 그 대장을 죽이라고 합니다. 대장 2명 다. 그래서 근데 처음에는 왕이 그 대장 2명을 되게 총애하고 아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제발 목숨만은 살려줘 했는데 절대로 손자는 아무것도 안 돼. 그냥 죽여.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여기 대 있죠. 대에다가 그 여자 그 대장 2명의 목을 딱 하니까 요 앞에 있던 나머지 몇 명입니까? 116명 되겠죠. 116명의 그 여자 군사들이 이렇게 소름이 끼치잖아요. 그래서 우리 때문에 얘들이 죽었다 해갖고 두 번째 북을 쳤을 때는 얘들이 전쟁을 합니다. 청 vs 홍 해갖고 전쟁을 해갖고 이제는 결과적으로 누가 이겼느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빰빰빠바빰 홍팀이 이겨버립니다. 자, 왕 같은 경우는 되게 화가 났어요. 그래서 너 손자! 내가 아끼는 그 궁녀들을 죽이다니 너 나가! 이렇게 했는데 제가 처음에 그 손자를 소개해줬다는 그 신하 오자서가 아, 폐하 안 됩니다. 손자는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갖고 왕이 어쩔 수 없이 손자를 데리고 옵니다. 이게 손자병법의 첫 번째 스토리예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 뭐가 있습니까? 그죠? 네. 훈련이 안 되면 뭐가 없다? 훈련이 허술하게 되면은 능력도 허술하게 되는 거죠. 말이 안 돼. 이거는 그냥 군대가 이길 수가 없어요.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극단적인 선택이긴 했지만 그래도 훈련이 잘 되어야 한다는 그런 교훈을 준 내용인 것 같네요. 여러분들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고 그럼 모두 모두.